원장님, 릴스 댓글에 보니까 보톡스 유지기간이 육 개월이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보톡스 작용 기간은 육 개월이 될 수가 없어요. 실제로 논문에는 이 개월만 지나도 절반 정도는 회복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저희 병원은 어느 정도 희석을 해요?
거의 대부분 병원들이 비슷하게 희석할 거예요. 백 유닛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삼 씨씨 정도 희석을 많이 하는데 우리 병원도 백 유닛에 삼 씨씨 희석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댓글에 또 보니까 일 점 팔로 희석을 한다 이렇게 얘기가 적혀 있더라고요.
아마 그거는 턱 보톡스 오십 유닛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 병원 기준으로 따지면 오십 유닛은 일 점 오 씨씨 희석하는 거죠. 턱 보톡스 오십 유닛 맞는 분들 눈앞에서 우리 일 점 오 씨씨 생리식염수를 주입하고 뽑아서 시술하고 있잖아요. 아마 그 얘기인 것 같아요. 보톡스는 원래는 가루예요. 물을 타서 희석을 해서 주사를 하는데 물을 많이 타면 용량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농도가 옅어질 건데 그 옅은 농도의 보톡스를 주입하면 강도가 약해져요. 유지되는 기간이 사실은 짧아진다기보다는 근육을 백만큼 차단시킬 수 있다면 오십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름이 다 안 지게가 아니라 약하게 지게. 기간은 사실은 크게 상관은 없어요. 희석을 많이 한다고 유지가 짧게 되고 조금 한다고 유지기간이 많이 길어지고 이렇지는 않아요. 대신에 턱보톡스 같은 경우는 농도를 희석을 적게 해서 맞으면 적게 줄어들 거니까 다시 돌아오는 속도가 좀 빨라지긴 하겠죠.